성 요셉께 드리는 삼십 일 기도입니다. 예수님과 성모님이 함께 지내셨던 삼십 년을 공경하며 어떤 특별한 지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언제나 복되시고 영광스러우신 성 요셉, 친절하고 너그러우신 아버지이시며 온갖 슬픔 중에 있는 모든 이에게 동정심 많은 벗이여, 당신은 어린 예수님이 장차 받으실 고통을 예언적 전망 속에서 바라보시며 주님이 당하실 혹독한 수난과 죽음을 깊이 묵상하실 때 당신의 심장은 비통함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그 비통함을 통하여 어려움에 처해 있는 가난하고 부족한 저를 가엽게 여기시고 의혹과 근심 중에 있는 저에게 당신의 지혜로 가르쳐 주시며 위로해 주소서. 당신은 고아들의 좋으신 아버지이시며 보호자시고 아무런 방편도 없는 이들의 대변자이시며 생활이 가난한 이들과 위로가 없는 이들의 주부이시오니 가난한 당신 자녀의 청원을 들어주소서. 또 저의 죄로 하느님 마음을 아프게 하였고 그로 인하여 슬픔과 불행에 둘러싸인 저를 보살펴 주소서. 돌봄 없는 가난한 나자렛 가족의 보호자이시여, 당신께 피신하여 보호를 찾아 의탁하오니 멀리하지 마소서. 당신께 청하오니 들어주소서. 당신의 청빈한 간청에 열렬한 기도를 진정으로 애원하며 아버지 같으신 마음에 제가 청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영원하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무한하신 자비에 의지하여 당신께 간청하오며, 예수님께서 인간의 본성을 취하시고 이 고통스러운 세상에 탄생하게 된 섭리와 당신의 티 없으신 정배 안에서 이루어진 신비로운 일에 대하여 두려워하셨을 때와 또 자신의 성모님께 합당치 못한 것으로 여기셨던 당신 마음에 가득한 겸손함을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위하여 거룩하신 동정녀의 안식처를 찾아 베들레헴 마을 안을 안타깝게 헤매셨을 때와 가는 곳마다 거절을 당하시고 하늘의 여왕께서 누추한 마구간에서 구세주를 탄생하시도록 하여야만 할 상황에 당신이 견디어내신 피로와 근심과 고통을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할례식에서 당신이 목격하신 고통스러운 피 흘림을 통하여 당신께 간구하오며, 흠숭하올 아기에게 당신이 주신 예수라는 그 거룩하신 이름의 사랑스러움과 힘있는 능력에 의지하여 청합니다. 저희의 구원을 위한 예수님과 성모님의 사랑과 저희가 지은 죄로 희생 제물이 되실 예수님의 수난과 성모님에 대한 시메온의 예언으로 당신이 받으신 심신의 고통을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원수들이 찾고 있는 아기 예수님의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그들의 사악한 계획에서 벗어나 주님의 복되신 모친과 함께 이집트로 피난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천사의 알림을 들으셨을 때 당신 영혼을 채웠던 슬픔과 고뇌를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길고 위험한 여행 중에 당신이 겪으셨던 모든 고통들과 피곤함과 노고들을 의지하여 간구하오며, 에집트에서 피난 생활 중에 때로는 매우 어렵고 불가능한 상황이 올 때도 당신의 가난한 가족을 위하여 매일의 식량을 마련하려고 이마에 땀을 흘리기까지 인내하셨던 모든 고난들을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고향으로 되돌아가라는 명을 받았을 때와 되돌아오는 여행 중에 거룩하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티 없으신 동정 마리아를 보호하셨던 온갖 염려에 의지하여 당신께 간구하오며, 그렇게 많은 기쁨들과 슬픔들이 뒤섞인 가운데에서도 나자렛의 평화로운 생활에 의지하여 청합니다. 흠숭하올 어린 예수님을 길에서 잃어버리고 삼 일 동안 당신이 받으신 극도의 괴로움을 통하여 당신께 간구하오며, 성전에서 예수님을 찾으셨을 때 학자들이 예수님 지혜를 놀라워했던 기쁨과 어린 예수님과 함께 나자렛 시골집에서 사시는 동안 서로 나누셨던 형언할 수 없는 위안과 예수님께서 당신의 뜻에 순종하셨던 놀라우신 겸손을 통해서도 당신께 청합니다. 오래지 않아 예수님 곁을 떠나게 되실 때 어린 예수님이 당하실 온갖 고통을 미리 바라보시고 당신 마음에 계속 서려 있던 슬픔을 통해서도 청합니다. 지금은 당신을 돕고 계시지만 그렇게도 귀엽게 움직이던 거룩하신 아기 예수님의 손과 발이 어느 날 잔혹하게 못에 꿰뚫리게 되고 포근하게 당신 가슴 위에 기대었던 어린 예수님의 머리가 날카로운 가시관으로 씌워지며 당신 두 팔 안에 상냥스럽게 안기셨던 연약한 아기 예수님의 몸은 겉옷을 벗기우고 볼품없이 참혹하게 찢겨 십자가 위에 매달리실 것을 미리 예견하시는 깊은 고통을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당신 의지의 영웅적 희생과 최상의 사랑에 의지하고 하느님이시며 사람이신 분이 저희의 구원을 위하여 숨을 거두실 때 그 마지막 무서운 순간을 영원하신 성부께 봉헌하심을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이 세상 삶을 떠날 뿐 아니라 예수님과 성모님과 함께하는 생활로부터 떠나라는 하느님의 거룩하신 명을 받아들이신 그 완전한 사랑과 순종하심을 통하여 청합니다. 또한 구세주께서 죽음과 악마의 권세를 꺾고 승리하여 천상 왕궁으로 들어가실 때 특별한 공경으로 당신을 그곳까지 모셔가심과 당신 영혼에 한없이 넘치는 기쁨을 통하여 청합니다. 성모님의 영광스러운 승천을 통해서, 그리고 성모님과 함께 하느님 안에서 내려주실 영원한 행복을 통하여 당신께 청합니다. 오, 좋으신 아버지, 당신의 모든 고통과 슬픔과 기쁨들을 의지하여 간구하오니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어 하느님의 섭리 안에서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위하여 제가 청하는 은혜를 얻게 하소서. 끝으로 저의 사랑하올 주보이신 아버지이시여, 저와 제게 가까운 모든 이들과 함께 계시어 저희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과 성모님과 당신께 영원히 찬미 찬송 드리게 하소서. 성 요셉, 저희를 당신의 흠없는 정결한 생활로 인도하시고 당신의 친절하신 보호로 저희를 모든 위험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